오, 바로 빨아서 터트리기. 빠생! 오, 애는 안 얼었어? 야, 어디 가냐? 처형샷. 요거는 몰랐지. 경로했어요. 야, 잠깐. 미끄러지고. 야, 여기부터 지켜야겠다. 존내 좋군처럼 생겼네. 쫑쫑쫑쫑, 아씨. 쫑쫑쫑쫑쫑쫑쫑쫑 쫑. 쫑쫑쫑쫑. 바로 내꺼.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호의하고. 깜짝이야. 야, 저 빨리 씨를 막아야 돼. 야, 나대지 마라. 한 달까지 떠야 되니까 나대지 마라. 어쩔 수 없어. 지켜야지 일단. 고기에 대한 경로. 16레벨 가. 푸식. 하지만 바로 빨 거야. 우와, 씨. 야, 야, 그만해라. 그만하라고, 씨. 어? 경로라서 안 풀리네.
오오오, 뭐야. 오오, 기회 없음 뭐야. 와, 기회 없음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 나 기회 없음 때문에 지금 몇 번을 날려먹고 있는 거야. 와, 기회 없음 개싫다 진짜. 와. 기회 없음 씨발, 기회 없음 개새끼다. 씨발 진짜. 기회 없음 개새끼. 아, 진짜 개빡치네. 바가는 뭐야 씨. 와, 기회 없으면 진짜 개 사기 패시브예요 진짜. 씨발 개빡치네 진짜. 와, 진짜 개빡쳐요 진짜. 야, 너무하지 않아? 저 기회 없음 개사기 스킬이야 패시브. 와, 저 쓰레기 같은 진짜. 개 화나게 하네 사람. 스트레스야. <laughs> 스트레스야 스트레스. 슬슬 더워지죠?
First the drums will be silenced, and then the war chief in turn.
북치고 장구치고 하는 애를 잡아라 이거잖아. 아, 진짜 스트레스다. 넘나 스트레스다. 아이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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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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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여기 왜 못 올라가는 거야, 왜?
아씨, 울려가는 새끼가 있잖아. 잠깐 기다려봐. 어디서 정보를 쳐 울리려고. 댕강샷. 올라가, 올라가. 야, 어딨어? 정보는 어딨어? 잠깐만. 아, 울렸잖아. 됐어, 뭐 와도. 야, 이 깃털 왕관은 뭐냐? 야, 한번 보자. 특히 뭐 들고 있나 한번 보자. 전신붕괴. 화살, 독, 얼음 내성. 와, 경로. 아, 올로그라서 타는 게 안 되겠구나. 오씨, 깜짝이야. 내 정보 좀 쳐 있겠다는데. 매복은 또 뭐야, 이 새끼.
I thought you were supposed to be sneaky, but this is even better.
<coughs> 야, 잘 왔다. 꼬붕 한 마리 필요했는데 잘했다. 잘 왔어. 뭐야? 도약 파괴자 있어. 와, 개 무서운 거. 처형 1에 먹이고. 뭐야? 아, 왔네. 아씨, 얘 오기 전에 얘 잡았어야 되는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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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찔렀죠? 또 찔렀죠? 와, 아, 올로그 집단, 씨. 와, 씨. 빨아야 돼, 빨아야 돼. 와, 빨아야 돼, 빨아야 돼. 어딨어? 어딨어, 이 새끼 어딨어? 야, 어디가? 걔 난장판 5분 전이다. 아씨, 쟤 빨아야 되는데? 어디서 존내 후퇴하고 있어. 개새끼가. 기다려라. 형은 널 용서해주지 않아. 하나라도 더, 데리고 가겠어. 나 침투시켜, 일단. 얜 침투시켜. 오이씨, 새끼. 기폭, 맹독, 맹독. 존내 오네 진짜 애들. 깨르르르르르. 마이무타 아이가. 처형샷. 오, 경로. 어어어 오 오 오 오.
바로 빨기. 오케이. 영입. 먹어요. 아, 호의해 일단. 죽기 전에 먹어 얘도. 영입. 너 내가 영입 안 됐으면 넌 죽었어.
As you command.
아유, 힘들고요. 매우 힘들고요. 아, 이것이 공성적이 쉽지가 않아. 이동수단. 야, 너 알아서 놀고 있어. 야, 하나하나씩 하자. 하나하나씩. 함정.
It shall not be me who is trapped, Orc, but you.
아씨. 아, 올라왔다. 함정 작동시키러 가자 이제. 가자. 레고.
주식, 주식. 다 처리해줘. 와, 씨. 오, 내려, 새끼야. 바로 목다 버리기. 좋아. 존내 뛰어서. 전투구동이잖아, 여기. 주카 야수? 야, 뭐 이렇게 저따구로 생겼냐? 호스가 없게 생겼어, 얘가. 나 다 쓸어버려. 러쉬 앤 스파르타.
Thought you might show up, giving the proper enticement.
너가 마무리 당할 거야.
It's time to seal the deal.
오케이. 야, 이거 였어. 죽인 일으키기 세우고. 휙. 후이. 푸식. 죽여버리기. 죽여버리기. 따시쿵. 어디서 경보를 울려고 해, 건방진 거. 오케이. 불타는 술. 잠깐만요. 모니터링을 해봐야지 또.
오케이, let's get it.
You might want to plug your ears, Orc.
난간에서 참살. 참살샷. 아우, 참살이 안 됐어. 아, 주의 끌기면 오지게 됐네. 저거 없네. 아씨. 아쉽구요. 내 목표는 쟤다. 푹푹. 오케이. 저장고를 폭파시키시오. 여기 밑에 있잖아. 왕. 나 좀, 내 피가 깎아. 불 붙었어. 불 붙었어. 이런가? 아, 여기구나. 간다. 저격. 야, 터트릴 건 많네. 존니 많네.
I was getting thirsty for grog, but you ruined it. Well, I'm still thirsty. Thirsty for payback.
응, 아니야. 와, 경로 개 많네. 화살 재생은 아니잖아. 야, 끌고 오면 되겠다, 야, 쟤. 와라. 너만을 조지는 노래.
Right purse or beast!
위험했잖아.
Clean up crew, 'cause this is about to get bloody.
얘 좀 개센 거 같은데 느낌이? 뭐야, 개 약하잖아?
Off, you useless!
바로바로 영입했잖아. 응, 내 거잖아. 응.
Be done.
냠냠.
Sure thing, boss.
뭐야 이거 뭐야? 죽어 댕댕아. 공포 뭐야? 탈출함 씨. 아, 개 많네. 요걸로 하자. 이걸로 가고 대학살. Let's get it. 와, 뭐 이렇게 개세 보이냐 얘는? 왜 이렇게 좀 몰려있냐? 동엽형?
The alarm is little more than a call for help and a cry of terror.
처형으로 처치해야 돼? 싸그리 죽이자누. 처형샷. 처형 하나. A키 눌러서 피하고, 잠깐 피하고, 처형샷. 화살 피하면서 한번 구르고 피하고, 예, 얼리고, Y 누르고, Y 한 번 더 누르고, 빨고.
밑으로 들어가고, 계획이 없었고, 살아나고, 처형하고, 왔네? 방어의 달인. 오, 통통통통 하면서 오는데,
Message from the Bright Lord!
배신! 등 뒤를 찌르자노? 야, 반피다. 역시 그냥 뚝배기 깨는 게 그냥 제 맛이다.
I figured you'd be lurking about. Now let's settle this.
네가 나의 꼬봉이 되는 걸로 말이야. 무력화시키고 바로바로. 와, 씨, 피 다는 거 봐. 하지만 빨기만 하면 피가 찬다. 그렇지. 내 것이 되라. 아씨, 기회 없음이 개짜증나 진짜. 뭐야, 피 없음으로 돼버렸어? 피를 찾아야겠는걸? 와, 빠른 흡수. 아, 맛있는걸? 밤에 찾아온 손님 뭐야? 아, 은신하면서 그거잖아. 은신하면서 다니라고. 암살 위주로 게임을 풀라. 죽고요. 이걸 다 해야지 요새가 약해지니까 진짜. 아, 수성을 엔간하면 빨리 수성을 시키는 게 나아.
Though the promise of that alarm brings reinforcements swiftly, if only you can reach it alive.
공중참살?
없애고. 참살, 공중 참살. 나 왜 다시 내려갔지? 아, 여기 못 올라가냐? 아, 좆됐네. 아, 왜 내려왔어? 야, 뭐야 얘. 아, 개자식이 존니 아프잖아. 아, 진짜 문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런 상황? 야, 내 새끼 있잖아. 내 새끼 어딨어? 아, 문을 열어주네? 아이씨, 피곤하잖아. 동물 새끼는.